자, 여러분. 오늘은 김초엽 작가의 아주 특별한 소설, 관내분실을 같이 읽어볼 거예요. 소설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요. 죽은 사람이 실종될 수 있을까? 정말 이상하죠? 이 소설 속 세상에서는요, 사람이 죽으면 그 기억을 마인드라는 데이터로 만들어요. 그리고 이 마인드를 디지털 도서관에 uploading해서 그리울 때마다 찾아볼 수 있게 한 거죠.
바로 이 소설의 제목, 관내분실은 마인드는 있는데 그 위치 정보가 사라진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추모 공간도 이렇게 바뀐 거예요. 묘지나 봉안당에서 디지털 도서관으로요. 추모 방식도 바뀌었죠. 이제 꽃 대신에 고인이 좋아했던 물건의 데이터를 가져와요. 주인공 지민에게 엄마는 늘 집에만 있던 찾기 쉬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엄마가 사라진 거죠. 사실 지민이랑 엄마는 사이가 썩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럼 지민은 왜 갑자기 엄마를 찾으러 온 걸까요? 그 이유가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자신의 임신 때문이었어요. 자기도 엄마처럼 아이를 사랑하지 못할까봐 두려워진 거죠.
그러다 문득 떠올려요. 엄마가 자기를 낳고 아주 심한 산후 우울증을 겪었다는 걸요. 그래서 지민 마음속에는 엄마에 대한 죄책감과 원망이 뒤섞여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도서관 사서가 뜻밖의 말을 해요. 누군가 일부러 색인을 지웠을 수도 있다고요. 결정적인 단서는 아버지에게서 나와요. 지민이 전혀 몰랐던 엄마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였죠. 엄마가 북커버 디자이너였다니? 엄마에게도 자신만의 이름과 일이 있었던 거죠. 결국 아버지가 고백해요. 더는 찾아오지 말아달란 아내의 부탁으로 직접 색인을 지웠다고요. 아이러니하게도 엄마의 정체성이 담긴 바로 그 책이 엄마를 찾는 열쇠가 됩니다. 가상 공간에서 만난 엄마는 서재에 있었어요. 이건 엄마의 잃어버린 꿈을 상징하겠죠? 지민은 용서를 구하지 않아요. 대신 이렇게 말하죠. 엄마를 이해해요 라고요. 이건 용서와는 달라요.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끌어안는 더 깊은 차원의 이해인 거죠. 바로 이 이해라는 말을 통해 두 사람은 비로소 진짜 화해를 하게 됩니다. 이 소설은 특이하게 제한적 전지적 작가 시점을 써요. 철저하게 지민의 입장에서만 서술되죠. 덕분에 우리는 지민의 감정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이 모든 변화를 함께 겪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소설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남깁니다. 누군가를 진짜 이해한다는 건 과연 뭘까요?